안녕하세요.
저희는 서경대학교 모델학 전공에 재학 중인 학생들입니다.
저희는 서경대 시니어 모델 프로페셔널반 모델들입니다.
동아님, 오늘 저희가 여기에 온 이유가 뭐죠?
이곳은 과천에 위치한 바로마켓이라는 곳이에요. 여기가 어떤 곳인지 아시나요?
아까 조금 돌아봤는데요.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다양한 농축산물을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계시던데요. 어떻게 이렇게 저렴한 거죠?
바로마켓은 생산자는 제값을 받고 소비자는 저렴하게 구입을 해서 모두가 이익을 볼 수 있게끔 이곳 과천 경마공원에서 매주 화요일 그리고 수요일에 개장되는 직거래 장터입니다.
여러분은 여기 과천 바로마켓에서 두 명씩 팀을 이뤄 퀴즈를 통해 미션비를 지급받고 다양한 농축수산물을 직접 구매한 후 집에서 맛있게 드시는 걸 SNS에 올리는 것까지 진행해 볼 겁니다. 먼저 팀별로 다시 자리 잡아 보실게요. 기본 미션비를 먼저 받아주시고요. 퀴즈 정답을 맞춘 팀에게는 추가 비용을 드릴 겁니다. 정답을 외치고 답해주시길 바라며 오답인 경우 기회는 다른 팀에게 넘어갑니다.
일단 정답부터 외쳐.
1. 바로마켓의 복잡한 농축수산물의 유통구조로 높아지는 가격을 해결하기 위해 일관된 유통경로를 구축하였는데요. 이건 무엇일까요?
정답! 직거래?
틀렸습니다.
아쉽다.
정답! 농장에서 식탁으로.
정답입니다.
우와!
오! 농장에서 식탁으로.
죄송합니다.
아니, 나 저거 알았지. 저게 정답인 거예요.
두 번째, 바로마켓에서는 질 좋은 농축수산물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데요. 시중가에 대비해서 최대 몇 퍼센트까지 저렴할까요?
정답! 30%!
정답입니다.
아싸!
세 번째, 또한 바로마켓을 이용하는 고객들은 이곳에서 받을 수 있는 특별한 서비스가 세 가지나 있습니다. 과연 그게 뭘까요?
정답! 정답! 가격, 품질, 서비스.
땡입니다. 되게 구체적인 거예요.
아, 구체적.
세 가지 다 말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정답! 포인트 적립, 편리한 주차장. <laughs>
포인트 적립.
우수한 품질.
힌트를 드리면 방금 포인트 적립은 맞아요. 포인트 카드는 맞습니다.
오.
배달이랑 많이 관련이 있습니다.
정답!
마지막, 네.
합리적인 가격, 택배, 포인트 적립.
합리적인 가격 그렇게 뜬구름 잡는 게 아니에요.
정답! 그러면은 시중가에 20, 30% 저렴한 가격, 포인트 적립, 그 다음에 택배.
다 왔어요, 다 왔어요. 힌트를 드릴게요. 5만 원 이상 구매하면 무언가를 줍니다.
정답!
정답, 정답.
아, 저희가 먼저 하지 않나요? 아니, 저희가 먼저 했잖아요. 상품권.
땡!
정답.
정답!
사은품.
아, 그게 뭘까요, 그게?
정답! 장바구니, 택배, <laughs> 그리고 포인트 적립.
정답입니다.
좋겠다.
이게 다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마지막으로 바로마켓에 등록된 판매 업체는 몇 개일까요?
정답!
중에 빨랐어요.
가위바위보.
125개.
정답!
10단위로 맞추시면
정답 140개. 140개.
정답 130.
130 맞습니다.
140이었는데?
저희 세 개입니다, 세 개.
세 개다.
그럼 지급받으신 미션비로 바로마켓의 저렴한 농축 상품들을 구매해 주시길 바랍니다. 만약 돈이 남으시면 전액 회수이고 모자랄 시에는 사비로 충당하셔도 됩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진짜.
바로마켓은 먹을 게 굉장히 많네요, 이게.
야채가 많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농수산물 직거래이다 보니까 이런 야채도 많고 과일도 많고.
네. 아, 이쪽이 고기 파는 모여 있구나.
그러니까 차에서 파는 것 같아요.
어느 집으로 가는 게 좋을까 한번.
아, 이렇게 한우고 이렇게 두 개예요.
네. 아.
부위는 어디로 해야 좋을까요? 제육볶음 할 때? 그죠?
다리살.
맞아, 맞아.
엄청 저렴한 가격에.
되게 싸네요.
네.
네 근이라고 쳐도 3만 원밖에 안 되니까.
그러면 네 근.
네, 네 근 주세요. 나를 믿어요?
네네네.
나이 안 먹을.
<laughs> 아, 그럼 믿고 한번.
<laughs> 나도 모르겠다. <laughs> 이렇게 할게요.
27,000원.
싸죠? 아, 아이스도 들어가요?
네, 얼음.
오, 가다가 상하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죠, 그러죠. 사장님 이거 피망 오늘 아침에 따갖고 오셨어요?
네. 그렇죠.
와.
아침에 4시, 5시에 일어나서 여기 수확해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침에 딴 피망을 바로 이렇게 살 수 있다니.
고맙습니다.
네네.
많이 파세요.
감사합니다. 바로마켓 인심이 좋습니다, 인심이. 아.
그렇죠. 바로마켓은 상인분들의 그 막 넉넉한 뭐 인심?
네. 정이 느껴지네요, 정이.
훈훈함.
네.
그거 너무 마음에 들어.
아, 너무 좋습니다.
고기 횡성으로 가자.
횡성이요?
오케이.
좋습니다. 소고기는 횡성이죠.
횡성이지.
<laughs>
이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해요.
저희 스테이크를 하기 위해서 등심을 구입했습니다.
줄기를 잘 씹어보세요. 되게 달달하고 송이 맛도 나고.
이거 무슨 버섯이에요?
재배한 송이 버섯이에요.
아, 송이에요? 맛있다.
맛있어요.
버섯도 하나만 더 주셔도 돼요.
두 개, 두 개.
두 개 더 주셔도 돼요. 와! 신난다.
우와,
감사합니다.
젓갈 안 좋아해요?
젓갈이요? 아, 좋아하죠. 없어서 못 먹죠.
그쵸. 명란도 있고, 와, 굴젓도 있고.
명태인데 여름에만 나오는 거예요. 여기다가
되게 쫄깃쫄깃해요, 일단.
이게 그리고 겨자가 살짝 들어가서요.
약간 상큼한 맛도 난다.
와, 숙주다. 와, 숙주나물이다.
네.
드디어 찾았다.
고기가 거의 다 익은 다음에
네네.
네.
맨 마지막에 이걸 흐르는 물에 이렇게 욱적욱적 한 다음에 물을 빼서 넣어서 드시면 최고의 맛이에요.
네.
네네. 우와. 우와.
잘 골랐죠?
너무 진짜 너무 달아요.
너무 달아요. 너무 달아요. 꿀이다, 꿀.
설탕 뿌린 것 같아.
한 번쯤은 시장에 와서 이렇게 사는 것도 좀 좋은 것 같아요.
아, 그치.
네.
이렇게 오면 일단 사람도 많고 또 정이 있잖아.
네네.
아까도 깎아주셨지?
네, 그렇죠.
덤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는.
네, 맞아요. 맞는 것 같아요.
하나라도 더 주려고 하고 더 맛있게 막 먹으라고 알려주시고.
네, 맞아요. 그게 또 시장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오, 진짜요? 말씀도 안 드렸는데. 와, 감사해요.
아니, 바로마켓 민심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맞아요, 맞아요. 자주 오세요. 이런 재미도 있습니다.
이게 자르면 안에
너무 맛있어 보여요.
이렇게 자르시는 게.
아. 진짜 맛있어요?
이게 시원하게
엄청 달아요.
그러면 이렇게 해드리면 택배는 여기에서
여기서 지금 보내드리거든요.
아니, 이거 바로마켓 자주 와야겠는데요?
너무 좋아요.
얼마나 쓰셨어요?
7만 원 다 썼습니다.
다 쓰셨어요?
네.
300원 남았습니다.
다 썼습니다.
다 썼습니다.
혹시 더 오버해서 쓰신 분 계실까요? 사비를 더 써서?
PD님 음료수 사드리려고.
그래도 쓴 건 쓴 거예요. 한 걸음만 앞으로 나와주실까요?
예.
이벤트 같은 거였는데요. 더 사비를 쓴 팀에게는 제주산 흑돼지를 드리기로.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너무 우와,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저 잘 먹겠습니다. 너무 잘 먹겠습니다.
바로마켓 홍보 영상 촬영은 처음이라 좀 긴장을 했는데 이렇게 좋으신 분들이 뭐 친절하시고 정도 많으시고 물건도 많이 잘 해주셔서 되게 너무 감사했고 부모님한테도 좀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상인분들의 넉넉한 인심, 훈훈함, 게다가 착한 가격까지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각 팀들은 재료를 소분해서 각자 집에서 요리하는 모습을 담아 공유해 주시면 됩니다.
그 지금 짝꿍한테 인스타 올리는 거, 그리고 여기 바로마켓을 그 인스타 게시글에 태그하는 거, 영상이랑 사진 요리하시거나 마지막 완성된 거 올려주시면 되고, 거기까지가 미션 다 끝나는 거고요.